말도
어디 편찮으세요?
어?
어디 편찮으세요? 역시 아빠도 준할배라서.
그러니까 아빠 준할배 뚜껑으로 누르면 터지는 거지.
어? How is it? Good?
Not bad.
Not bad야?
응. 그거 먹고 싶어.
그럼 내가 그거 먹을게요.
밥 먹고.
또짱 배불?
배불? You not 배불?
미훌.
You also full?
Yeah, 미후르. Where are we going?
I don't know.
You don't know.
Just walking ahead. 남자는 직진.
또짱 男ですか?私女ですけど.
그럼 너는 딴 데로 가. 아빠는 직진하고.
<laughs>
요 안에였어. 근데 허물고 없어진 거야.
아, 요쪽에 살았었다고?
요거, 이거, 이 희성 빌딩 정도 됐을 거야.
어,
없어졌더라고.
아,
골목 안집이었거든.
아, 이게 요 안쪽에 있나?
응. 그러니까 건물이 다 들어선 거지.
아, 그런 데 살았구나.
왜 이렇게 사람 많을까, 저기는?
양꼬치?
아침부터?
아니네, 브런치 카페네.
응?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 헐, 반려견 동반이 가능하대, 아빠.
나 아메리카노, 평이 아메리카 맛이 있을까나, I don't know.
<laughs> 아빠 홍대 입구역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알아요?
Of course.
오브꼴쭈.
Another way to 홍익 University.
<laughs> 오케이.
들어가자.
왜?
맞고.
조심해, 차와.
조심해, 차와.
아! <laughs>
You can cross road now.
Yeah, we did. We made it. Wow, we good. 아빠 저거 읽어봐요.
4, 36,
왜 ST 안 읽어?
어? 62, 36.
아, oh my god.
아, hamburger?
Hamburg?
Just handmade hamburger.
Handmade hamburg? And then?
And then potato chip,
Potato chip? And then?
sweet potato, ready cooked.
Sweet potato?
That's it.
Yep. So you are pig. 그치?
루루, 루루.
Father pig and baby pig. 어, 나 여기 알아. 전에 츠카사 생일 카페 온다고 왔었어.
어? 사사가 누구야?
츠카사 누군지 몰라, 아빠?
어.
아, 아빠 인생 헛사셨네요.
왜?
츠카사 누군지 모른다니. 홍대에 왔다.
아, 삥 돌아서 왔어.
아, 갑자기 현기증이 나기 시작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정원 속을 걷는 기분이야. 딱.
이거 하나 먹을래?
아니야.
그럼 네가 하나 골라놔. 아빠는 커피. 따뜻한 걸로.
나 얼그레이.
그래, 하여튼 아무거나 시켜.
그래도 돼요?
호떡커피.
안 맵고?
아메리콩.
뜨끈한 거?
뜨끈한 거.
오케이.